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들 책 구십구 페이지를 펼쳐주시, 펼쳐주세요. 어, 다들 책 펼쳐졌나요? 그러면 오늘 배운 시간은 연삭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연삭기가 뭐죠? 연삭기란 그 말 그대로 정밀 가공할 수 있는 말, 가공법을 우리가 연삭이라고 합니다. 우리 보통 연삭에서 보면 면지시기로 봤을 때 거의 Y급 또는 Z급으로 나타냈을 때 우리가 연삭기를 이용해서 정밀하게 표면을 가공할 수 있습니다. 이 연삭기는 대부분 연삭 숫돌로 이루어졌습니다. 연삭 숫돌로 이루어졌고, 연삭 숫돌, 입자, 입도, 결합도, 조직, 결합제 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런 그 연삭기에 대한 내용을 한번 책을 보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삭 가공의 원리와 특징을 보면 단단한 입자를 연삭숫돌 고속으로 회전시켜서 이쪽 가공물이 있고 연삭 숫돌이 있으면 이렇게 숫돌을 반시계 방향 회전시켜서 가공물을 가공하는 방법이 연삭기입니다. 연삭기는 종류, 연삭기에는 크게 세 가지 구성 요소로 있습니다. 입자, 기공, 결합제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연삭기 입자는 숫돌 입자 날, 즉 가공물을 가공할 수 있는 날을 입자라 합니다. 입자가 있고 우리가 결합제가 있습니다. 입자와 입자를 서로 붙을 수 있게 본드같이 붙을 수 있게 하는 걸 결합제라 하고, 이 입자와 입자 사이에는 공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공간이 없으면 이런 칩이 숫돌에 로딩돼서 어, 가공이 하기 힘들기 때문에 입자와 입자 사이에는 기공이 있습니다. 즉 숫돌 입자, 연삭기 삼 요소는 숫돌 입자, 기공, 결합제로 이루어졌습니다. 연삭 가공과 연삭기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연삭 가공은 공작물과 숫돌바퀴의 상대 운동을 통하여 가공되며 모양에 따라 종류에 따라 연삭 가공으로 분류됩니다. 연삭 가공 종류에는 평면, 혼통, 공구 연삭이 있습니다. 평면 연삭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면 연삭기 그대로 평면을 연삭하는 게 평면 연삭기입니다. 평면 연삭기는 공작물 평면을 연삭하는 연삭기로 연삭숫돌을 수평축에 끼워 연삭숫돌을 바깥둘레를 사용하여 수평형, 연삭숫돌을 수직층에 끼워 연삭숫돌의 측면을 사용하는 수직형이 있다. 그림을 보면 가볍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베드가 있고 가공물이 있고 숫돌이 있으면 베드가 좌우로 좌우로 움직이면서 숫돌은 가만히 회전만 한 상태에서 가공물이 평면 가공하는 게 수평 테이블 왕복이라고 했습니다. 수평축 테이블 회전은 이 공작물이 있고 공작물이 어떻게 돌아갑니까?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고 이 숫돌이 수직축에서 회전을 하면서 가공하는 걸 수평축 테이블 회전이라고 합니다. 수직축 테이블 회전은 말 그대로 숫돌대가 왔다 갔다 칼럼을, 칼럼을 기준으로 상하, 상하로 움직이면서 가공물을, 공작물을 가공할 수 있는 구조를 수직축 테이블 왕복이랍니다. 그리고 수직축 테이블 왕복은 우리가 수평축과 다르게 이런 연삭숫돌이 상하로 움직일 수 있고 회전할 수 있는, 즉 상하가 추가된 걸 우리가 수직축 테이블 회전이라고 합니다. 원통 연삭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통 연삭기는 원통형 공작물 외면, taper, 바깥 둘레를 연삭하는 연삭기입니다. 연삭 방법에는 공작물과 테이블의 이송운동을 기준으로 traverse, flange cut 연삭 방법이 있으며 traverse 연삭에는 테이블 왕복형과 연삭숫돌 왕복형이 있습니다. 공작형 공작물이 있고 테이블 왕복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 왕복형은 공작물이 회전하면서 공작물이 좌우로 움직인 걸 테이블 왕복형이랍니다. 연삭숫돌은 회전만 합니다. 그리고 연삭숫돌 왕복형은 공, 그 A와 반대로 어떻게 됩니까? 연삭숫돌이 좌우로 움직이죠. 그리고 이걸 연삭숫돌이 왕복하기 때문에 연삭숫돌 왕복형이라고 합니다. 플랜지 컷형은 어떻게 되냐면 측면을 가공할 때 우리가 단이 있는 가공물을 가공할 때 플랜지 컷형 가공물을 사용합니다. 내면 연삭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면 연삭기는 공작물의 내면을 연삭하기 위한 연삭기입니다. 주로 공작물에 뚫려있는 구멍을 연삭합니다. 연삭숫돌 지름은 연삭할 구멍의 지름보다 작아야 하며 바깥 지름 연삭에 비슷하, 비하여 숫돌 소규모가 큽니다. 내면 연삭 방법은 공작물과 연삭숫돌의 운동 방식에 따라 연삭숫돌 왕복형, 공작물 왕복형, 유선형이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백일 페이지네요. 연삭숫돌 왕복형은 보면 공, 공작물이 있고 보면 어떻게 보였죠? 숫돌이 있네요. 즉 공작물 안에 숫돌이 들어가서 가공합니다. 그걸 연삭숫돌 왕복형이라고 합니다. 즉 숫돌이 좌우로 이송하는 걸 연삭숫돌 왕복형. 그리고 공작물 왕복형은 어떻게 될까요? 공작물이 좌우로 왕복되는 걸 공작물 왕복형, 유선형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다음에 centerless, centerless 연삭기 있는데 이거 별표 세 개. 어, 기능사 시험에 곧잘 잘 나오죠. Centerless 연삭기는 공작물을 센터나 척으로 고정하지 않고 온통 연삭과 내면을 연삭하는 연삭기이다. 그 반드시 별표 쳐놓기 바랍니다. 줄을 밑줄 그어놓으세요. 센터 연삭기는 공작물을 센터나 척으로 고정하지 않고 온통 연삭과 내면 연삭하는 연삭기이다. 그 A와 B가 있습니다. A 같은 경우는 공작물 외경, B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그 안쪽에, 공작물 안쪽에 내경을 가지고 갈 때 centerless 내면 연삭기라. 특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통 연삭은 A와 같이 연삭숫돌, 전용숫돌 사이에 공작물을 넣고 공작물을 외면을 연삭하는 것이고, 내면 연삭은 B와 같이 공작물의 숫돌 조정과 가압로를 지지, 로 사이에 지지시키고 공작물을 회전시키면서 연삭을 합니다. 공구 연삭기는 바이트, 밀링, 커터 및 드릴 등 절삭 공구를 연삭하는 연삭기입니다. 연삭숫돌의 구성요소 중요하죠. 연삭숫돌은 금속재보다 단단한 입자성, 즉 가공물보다 숫돌이 더 강했죠. 강도를 본다면 가공물보다 숫돌, 숫돌이 재료가 경도가 있어야겠죠. 단단한 입자를 결합제로 결합하여 일정한 모양으로 만든 것을 숫돌 입자나 절삭날 역할을 합니다. 연삭숫돌 구성 요소는 그림과 같이 공구의 날 역할을 하는 입자, 입자 중요하죠. 입자, 입자를 결합시키는 결합제, 그리고 입자와 결합제 사이에 기공을 이루어진다고 분명히 세 개 말했습니다. 연삭숫돌의 구성요소 별표 세 개. 다음 중 연삭숫돌 구성요소는 어떤 것인가 하면 세 가지 있으라면 입자, 결합제, 기공을 써야 되고, 입자는 또 가공물을 가공하는 날, 그리고 결합제는 입자와 입자를 결합시키는 역할, 입자와 결합제 사이에 공간에 있는 걸 기공이라고 합니다. 연삭숫돌의 성능을 좌우하는 요소에는 입자, 숫돌 입자, 입도, 결합도, 조직, 결합제, 이 다섯 가지 반드시 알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연삭숫돌의 성능을 좌우하는 건 연삭 입자, 입도, 결합도, 조직, 결합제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시험에 나옵니다.
숫돌 입자를 먼저 첫 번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숫돌 입자는 연삭숫돌의 날을 구성하는 요소로서 공작물보다 단단한 몇 가지가 특징이겠네요. 공작물보다 단단한 적당한 인성이 필요합니다. 숫돌 입자는 에머리, 코린덤, 다이아몬드 같은 천연 숫돌 입자보다 알루미나와 탄화규소계의 인조 숫돌 입자가 널리 쓰입니다. 숫돌 입자는 크게 보면 종류가 두 가지 있습니다. 알루미나계와 탄화수소계. 알루미나계에는 A, 더블유에이가 있고 탄화수소계에는 C, 지씨가 있습니다. A 같은 경우는 인성이 큰 제조, 절단 작업용, 거친 연삭용, 일반 강재 등이 쓰이며 더블유에이는 정밀 연삭용, 경연삭용, 담금질강, 특수강, 고습도강이 있습니다. 그리고 C는 인장 강도가 작고 취성이 있는 제조, 주철, 비철 금속이 쓰입니다. 그리고 지씨는 경도가 큰 제조, 초경합금, 특수주철, 유리 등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현장에 가서 만약에 특수강이나 고속도강을 가공한다 하면 반드시 더블유에이로 해야 됩니다. 주철 같은 경우에는 C나 지씨, 특수나 초경합금에는 지씨로 사용해야 됩니다. 입도. 입도는 숫돌 입자의 크기, 숫돌 입자의 정의, 입도를 정의하시고 하며 숫돌 입자의 크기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가공면의 표면 거칠기를 결정하는 데 중요한 요소이며 숫자가 커질수록, 커질수록 입도가 고와집니다. 보면 거친 연마용에는 에프 사에서 이백이십까지, 일반은 이백삼십에서 천이백, 정밀용은 이천이백사십에서 팔천. 보통 보면 차에 같이 막 이렇게 차의 표면 같이 굉장히 고운 연마를 할 때는 정밀 연마용 쓰고, 우리가 본체랑 하우징, 기계 본체나 하우징 같은 경우에는 거친 연마용을 주로 쓰, 쓰입니다. 세 번째로, 세 번째로 우리가 조직을 보도록, 아, 결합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자, 결합하고 있는 결합제 세기를 나타낸 거 우리가 결합도라고 합니다. 결합도는 결합도가 낮을수록 숫돌 입자, 숫돌 입자가 숫돌 표면에 쉽게 탈락합니다. 연한 재료 연삭. 연삭 깊이가 작거나 재료 표면이 거칠 때는 결합도가 높은 것을 선택합니다. 우리가 결합도는 L부터 O를 중간으로 하고 중간에부터 알파벳 작은 것을 연한 것, 그리고 중간 것보다 큰 걸 단단한 것을 가공하는 데 씁니다. 네 번째, 조직입니다. 조직은 숫돌 입자의 단위 체적당 밀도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밀도가 큰 것을 치밀한 조직, 작은 것을 거친 조직이라고 합니다. 조직이 보면 M을 중 가운데로 하고 C는 치밀한 것, W는 거친 조직입니다. 결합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결합제. 결합제는 숫돌 입자와 서로 결합시켜 숫돌을 만드는 재료입니다. 즉 숫돌 입자를 연결시키는, 입자 입자 연결시키는 게 결합제. 이 결합제의 종류 반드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기능사의 단골 문제죠. V를 vitrified, 거의 모든 재료에 사용됩니다. S를 silicate, R을 rubber shellac, E를 shellac, B를 resinoid. 대부분 이 B가 좀 많이 헷갈린다고 하더라고요. 이 B인데 resinoid 하니까 주로 틀린 경우가 있는데 B는 resinoid, M은 메탈이라죠. 금속 결합제를 나타냅니다. 이렇게 연삭숫돌에서 또 표시 방법도 중요합니다. 연삭숫돌에 호칭기호를 붙이는 방법은 모양, 치수, 숫돌의 사양, 최고 사용 주속 또는 최고 사용 회전 순서대로 기재합니다. 보통 크게 나타낼 때 규정할 때는 바깥지름, 두께, 구멍지름입니다. 즉 연삭숫돌이 있으면 첫 번째 나타내는 게 이 바깥지름이 첫 번째, 두 번째를 폭, 이 두께, 두 번째, 세 번째로 이 지름 치수가 기재되고 있습니다. 연삭 작업입니다. 연삭 조건, 연삭 숫돌의 온주속도, 공작물의 온주속도, 연삭 깊이, 이송속도와 같은 이송량 등은 연삭 작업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이것은 공작물의 재질, 연삭 숫돌의 종류, 연삭 방법, 다름질 정도 등 적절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연삭 숫돌의 온주속도는 숫돌에 표시되어 있는 범위 내에서 회전시켜야 하며 공작물의 온주속도는 숫돌의 온주속도가 클수록 크게 합니다. 공작물의 유래전에 대한 이송량은 숫돌 폭 이하로 해야 되며 연삭 깊이는 거친 연삭에서는 연삭 깊이를 깊게 하고 다름질 연삭에는 연삭 깊이를 얕게 합니다.
연삭 숫돌의 수, 수정 중요하죠. 수정에 보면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눈매움, 무딤, 입자 탈락이 있습니다. 즉 눈매움 같은 경우에는 숫돌, 기공에 가공물의 칩이 박힌 경우가 우리가 눈매움 또는 로딩 됐다. 눈매움 또는 로딩이라고 합니다. 반드시 알아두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딤 같은 경우는 입자가 가공물에 가공하면서 입자가 날이 묻어진 경우를 우리가 눈무딤 또는 글레이징이라고 합니다. 글레이징. 그리고 입자가 탈락되는 경우 우리가 spallding이라고 합니다. 즉 가공 입자가 가공물에서 날이 가공하면서 입자가 탈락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드레싱과 truing은 중요합니다. 기능시험에 잘 나오죠. 드레싱은 눈매움이나 눈무딤으로 인한 자사성이 나빠진 숫돌 입자를 제거하여 숫돌에 예리한 날이 다시 나타나도록 작업이며 드레싱에 사용하는 공구들 드레스라고 합니다. 이런 눈매움이 발생되면 이 드레싱 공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한 번씩 롤러로 밀어줍니다. 밀어주면 이런 칩이, 바뀐 칩이 제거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Truing은 어떤 경우냐면 말 그대로 숫돌 입자를 성형하는, 다시 수정하는 작업을 우리가 truing이라고 합니다. 연삭 작업 중 연삭 숫돌이 균일하지 못하거나 모양이 변할 경우 정확한 모양으로 다시 수정하는 작업이며 truing하며 동시에 드레싱도 이루어집니다. 어, 여러분들 이 수업하면서, 연삭기 수업하면서 어려운 게 있었나요? 아, 어려운 건 극히 없었을 거예요. 우리가 연삭 숫돌 공부하면서 좀 중요한 가지 몇 가지 한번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중요하니까 연삭기는 정밀, 표면을 정밀 연삭할 때 필요한 가공물 중에 공작물, 가공 공작 기계 중에 하나입니다. 연삭숫돌 구성 요소가 몇 개 있었죠? 세 개 있었죠. 구성 요소 세 개가 뭐 있었죠? 입자, 기공, 결합제 세 개가 있었죠. 입자는 숫돌을 가공하는 날, 기공은 입자와 입자 사이의 공간을 우리가 기공이라고, 입자, 입자를 고정시키는 거, 붙여, 이렇게 입자, 입자를 서로 연결하는 걸 우리가 결합제라고 합니다. 그리고 연삭숫돌 구성 요소가 다섯 가지 있었죠. 숫돌 입자는 말 그대로 가공물을 가공할 수 있는 숫돌 입자 날이, 날이 있으며 종류의, 재질의 종류에는 알루미나계와 탄화규소계가 있고, 알루미나계에는 A와 더블유에이, 탄화규소계에는 C와 지씨가 있습니다. 입도는 두 번째 입도는 숫돌 입자의 크기를 나타내는 것으로 우리가 이백삼십에서 천이백을 일반용으로 한다면 거친 연마용은 에프 포에서 에프 이백이십, 정밀 연마용은 이백사십에서 팔천 바 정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결합도는 숫돌 입자의 결합, 단단한 경도를 나타내는 걸 우리가 결합도라고 합니다. 이런 결합도에서는 L부터 U를 중간으로 하고 알파벳 이전을 연한 것, 그리고 엘오 이상을 단단한 것으로 표시합니다. 조직은, 네 번째 조직은 숫돌 입자의 단위 체적당 밀도를 나타내며 M을 중간 조직으로 해서 C를 치밀한 조직, W를 거친 조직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결합재는 숫돌 입자를 서로 결합시키는 모양을 나타내는 것이며 이런 결합재로 인해서 재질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결합재 재질 종류를 본다면 V를 vitrified고, vitrified라고 하며 거의 모든 제조의 팔십 퍼센트를 우리가 사용된다고 보면 됩니다. 숫돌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게 V vitrified, 그 다음에 S를 silicate라고 합니다. 대형 숫돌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R을 louver, 얇은 숫돌을 만들거나 재단형 숫돌을 만들 때, E는 shellac, reamer나 톱날 같은 롤의 다림질면 연삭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헷갈린다는 게 B, residoid 반드시 알아두기 바랍니다. B, residoid입니다. M, 금속 결합재입니다. 보통 연삭숫돌 표시 방법 규격에는 바깥지름, 두께, 안지름 사이즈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연삭을 하다 보면 그 로딩이 발생되고 glazing이 발생되고 spalling이 발생됩니다. 즉 로딩은 가공하면서 입자와 입자, 즉 기공 사이에 칩이 쌓이는 걸 눈매음 또는 로딩이라고 하고, 입자가 어느 정도 마모돼서 가공이 잘 안되는 경우가 우리가 무딤 또는 glazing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연삭 입자가 탈락되는 걸 우리가 spalling이라고 합니다. 이런 자, 이런 눈매음이 있을 때는 드레싱, 즉 드레싱을 이용해서 그 로딩된 거를 제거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truing 같은 경우에는 연삭숫돌 모양이 변하거나 마모가 됐을 때 우리가 truing을 사용해서 공장 연삭숫돌의 모양 형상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과제들 여러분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